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잠시만. 안녕하세요. 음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부산 수영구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.
아, 저희 리도트 에스엠피를 찾아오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러 군데를 찾다 여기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이제 지금 두피 문신 받으실 때 혹시 통증이나 그런 건 있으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.
음, 통증은 뭐 참을 만한 정도였고요. 또 시원한 느낌도 들었어요.
음.
두피 마사지 하는 것처럼.
두피 문신이 지금 완성이 되셨는데 주변 분들 반응이나 뭐 가족분들은 어떻다고 말씀하시던가요?
네. 일단 첫째로 너무 자연스럽게 됐다고 말씀해 주셨고, 그다음에 좀 얼굴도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고,
들이 아, 나 요즘에 정수리랑 가르마 쪽이 너무 신경 쓰인다. 그러면은 두피 문신을 뭐 이제 권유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그것도 궁금해요.
네. 일단 저도 너무 만족을 했고 주변에서 괜찮다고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서 물어보시더라고요. 여기가 어디냐.
음.
소개를 많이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너무 자연스러워요. 네.
<laughs> 네, 그러면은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